안녕하십니까. 서울중고차TV 허사장입니다. 자동차 경매대행, 자동차 구매대행으로 소비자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서울중고차TV 허사장입니다. 이번에는 S63 AMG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제네시스G80 프리미엄 럭셔리급 주행거리 6만 미만, 그 다음에 반자율주행, 파워트렁크 옵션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차를 구매를 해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요. 계약금 100만원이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그 차가 서울 장안동, 율현동, 강서에 매물이 없어서 이렇게 가까운 지방으로 출장을 가고 있습니다. 소비자분들이 시간을 절약하고 그 다음에 하는 업무에 집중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요, 구매대행, 경매대행을 이용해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가능합니다. 어떻게 믿고 나에게 차를 맡기냐? 서울중고차TV 허사장한테 맡기냐? 과거의 영상을 보시거나 그리고 저의 사업자로 올려드릴 테니까요. 20년 동안 중고차 허위 광고, 중고차 미끼 매물 광고를 단 한 번도 올린 적이 없는 남자, 믿을 수 있는 중고차 딜러 허사장입니다. 오늘 뉴스에 인천 허위 매물 집단 160명의 딜러들이 조직으로 구속이 또 됐는데요. 앞으로 이런 허위 매물, 미끼 매물 통해서 제가 여러 번 영상을 올렸는데, 법원 키워드로 법원 경매장이라고 해서 차가 2천에 올라와 있는 걸 봤더니 계약서 썼더니 계약서 뒤집어 순간 추가 비용 1,500 있다는 얘기를 제가 농담 삼아 항상 했잖아요. 결국 오늘 뉴스에 나오게 됐습니다. 믿을 수 있는 중고차가 하는 이야기는 팩트 전달과 여러분한테 소통하기 위해서 유튜브 촬영하고 있고요. 좀 이따 G80 차량 앞에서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네, 이렇게 용인에 도착해가지고 손님이 원하는 차를 찾았는데 수원 매장에 있는 차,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차를 두 군데 보고 있어요. 해당되는 차를. 그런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아쉬운 부분은 휠 기스가 좀 있는데, 장안동 같은 데 가서 휠 기스 보고는 한 10만원 정도 하는데, 아무래도 기술력은 다른 지방 중고차 시장은 장안동에 이런 세분화된 이런 것까지는 못 따라오는 것 같아요. 요런 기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걸 그냥 놔두는 거 보면 비싸거나 아니면 그렇게 해줄 수 있는 데가 중고차 딜러들이 움직이기가 먼 거리인 거죠.
네, 이렇게 차량 실내에서도 차량을 검수 중인데요. 저희가 컴퓨터 잭도 갖고 와서 찍어봤는데 이상이 없고 차량을 시운전을 한번 나가서 테스트 해보려고 하는데, 이거는 현재 AS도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차 같은 경우는 저희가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검수 대행을 해도 걱정이 없는 건데, 일단은 시장마다 이런 여기 같은 용인 같은 경우는 손님이 왔을 때는 그 2.2%를 받는데 중고차 딜러가 오면 그런 게 또 받지를 않는다는 거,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요. 소비자 여러분들도 차를 보는데 걱정이 되거나 이랬을 때는 상담 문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뒷좌석에 와서도 한번 차를 보고 있는데, 모든 자동차는 지하에서 보는 것보단 밖에 나가서 한번 더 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문콕이라든지 정말 자연광과 지하 이런 아무리 밝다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죠. 네, 차주분하고 한번 시운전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Falling with you, not the only one.